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 INUBS입니다. 저희 INUBS는 우리 대학 언론기관으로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음성과 영상방송을 제작, 송출하고 있는데요. 매일 점심, 저녁으로 학내 스피커와 식당 모니터를 통해 학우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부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
시간이 남을 때면 어떤 일을 해야 더 보람차게 보낼 수 있는지 항상 고민이에요. 이럴 때 누가 도와준다면 좋을 텐데 어디 물어볼 데가 없을까요? 만약 당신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면 저희와 함께해요. 공강 시간에, 주말에, 방학에 기억에 남을 만한 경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직접 배우들의 연기를 보고 함께 호흡할 수 있는 매력에 연극을 보러 가보는 건 어떨까요? 매주 새로운 연극으로 삶을 보다 풍성하고 재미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연극이 보고 싶은 날엔 날 보러 와요. 안녕하세요. 날 보러 와요의 진행을 맡은 이원탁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달려온 저희 날 보러 와요의 마지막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저는 벌써 저희가 마지막으로 만나는 시간이라는 것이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특별한 연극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연극은 화끈한 웃음과 따뜻한 감동을 주는 연극, 일상에 지친 우리에게 해피 바이러스를 전하는 연극이라는 평을 받은 작품인데요. 반복되는 일상에 지치셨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연극을 보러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연극을 소개하기에 앞서 오늘 준비한 연극의 분위기와 비슷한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노래 들으시면서 오늘의 연극이 어떤 내용일지 추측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의 첫 곡 듣고 오시겠습니다.
지친 꿈을 이끌고 계속 걷다 보니 첫 발을 함께 떼어 달려왔던 친구들이 곁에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지. 함께 이뤄갈까 성공을 다시 보자. 지금쯤 현실에 처음을 겪고 있다면 그때와는 다른 웃음 짓고 있으려나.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 나로 시작될 거야. 하늘을 날아보자. 지금쯤 턱 막힌 장벽에 날개를 숨긴 그때 그 아이들과 우리의 꿈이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과 그 두 손 기도했던 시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땐 함께 이룰 거라고 믿었지. 작은 손과 발로 서로를 잡고 뛰던 세상이 다였던 우리 어린 시절에 간절하고 행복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 서투른 삶걸음으로 상처를 입고 새로운 만남에 세상이 낯설어도 훗날 모두 이뤄 보일 거야. 내가 알던 그때 그 아이들은.
지금 듣고 오신 곡은 악동 뮤지션의 그때 그 아이들은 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이 노래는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는 성공에 대한 부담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공감하고 힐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연극도 일상생활에 지친 여러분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해주는데요.
오늘의 연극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오늘의 연극 톡톡을 만나러 가시죠. 연극 톡톡은 강박증 치료의 최고 권위자인 스탠 박사가 각기 다른 강박증을 가진 환자들과 상담을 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스탠 박사가 맡은 환자들은 욕을 멈출 수 없는 강박증의 프레드와 계산벽을 가진 뱅상, 질병공포증의 볼링슈, 확인 강박증의 마리, 동어 반복증의 릴리, 대칭 집착증 밥으로 이들이 모두 모인 대기실에는 한순간도 평화로운 순간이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출장에서 돌아오던 스탠 박사는 비행기 문제로 돌아가지 못하고 환자들과 게임 겸 치료를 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그룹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들을 괴롭히던 강박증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각기 다른 강박증에 사로잡혀 있던 6명은 자신을 옥죄는 강박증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연극 톡톡을 보러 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태연의 그대라는 시.
언제부터인지 그대를 보면 운명이라고 느꼈던 걸까. 밤하늘의 별이 빛난 것처럼 오랫동안 내 곁에 있어요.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 그댈 기억할 수 있게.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 내 마음 들려오나요? 잊지 말아요. 지나가는 계절 속에 내 마음은 변하지 않는단 걸 아나요. 그저 바라보는 눈빛 그 하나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데. 그대라는 시가 난 떠오를 때마다 외워두고 싶어. 그댈 기억할 수 있게. 슬픈 밤이 오면 내가 그대를 지켜줄게. 내 마음 들려오나요? 잊지 말아요. 꽃이 피고 지는 날이 와도 이것 하나만 기억해줘요. 그댈 향한 마음을 언젠가는 우리 멀어질지 몰라도 나는 그대라면 기다릴 수 있을 텐데 시간이 흘러도 내가 이곳에 서 있을게. 그대 망설이지 말아요. 그때가 오면.
다음으로 연극 톡톡이 공연하고 있는 극장과 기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연극 톡톡은 대학로 TOM 2관에서 공연하고 있다고 합니다. 혜화역에서 가깝다고 하니 이 점 알고 가시면 보다 쉽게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연극은 내년 2월까지 무대에 올라온다고 하니까요. 시간이 나실 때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노을의 늦은 밤 너의 집 앞 골목길에서.
오래되었어 그때 너의 웃음, 너의 목소리 잊혀진 것 같아. 시간의 위로 그 말의 의미를 이제 알아. 아픈 네 얘기도 적당히 할 수 있어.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돌려 나 바래다 주던 익숙한 길을 가. 밤이 깊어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손을 흔들면서 인사하던 널 봤어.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 아무도 없어서 참 다행이야. 나 이렇게 편안히 너를 부를 수 있는 걸 외로운 위로겠지만 그래서 이제 뭘 할까, 난 널 생각했어도 괜찮은 듯 얘기하며 다 지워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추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또다시 울고 있어.
이번에는 연극을 보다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가격 할인 및 이벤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같은 연극을 보더라도 더 저렴한 가격으로 본다면 더 재미있게 볼 수 있겠죠? 우리에게 적용되는 할인 이벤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월요일마다 발병하는 월요병을 극복하시라고 전날인 일요일마다 선데이 힐링 할인이 있다고 합니다. 12월 매주 일요일 6시 공연에만 적용되며 30% 할인된 가격을 한 사람당 4장까지 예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일 직장을 다니시고 있다면 명함이나 사원증을 제시하시면 직장인 할인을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연극은 스탠 박사의 웃음 보험증이라는 적립제도도 있다고 하니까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12월 24, 25일에 26세 이하의 관객들에게 적용되는 청춘 문화지원 할인, 그룹 할인, 장애인 국가유공자 할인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할인 정보가 있으니까 예매하실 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노래 한 곡 더 듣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먼데이 키즈의 사랑이 식었다고 말해도 돼.
어떻게 보면 참 전쟁 같았다. 우리 행복한 나날에 숨만큼 아프게 했던 날들도 많았고 울렸던 날도 많았어. 길었던 시간을 지켜줬던 너야. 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 멀어지게 한 걸까? 어리숙한 내 잘못인가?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 다른 핑계겠지. 우린 안 맞는다고 질리게 들었어. 네 맘이 떠나간 후로 혹시나 우리가 괜찮은 시절에 만나 잘해줬다면은 우리 조금은 다를까. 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게 멀어지게 한 걸까? 철이 없는 내 욕심인가?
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 아침이 까맣도록 취해 잊으려 날 망가뜨려도 남아있는 너 나보다 더 어디가 좋아서 떠난 거니. 인정하려 해봐도 미워. 내가 좀 더 잘나서 성공할 때쯤 네 앞에 서볼게. 그때 난 홀로 이 길을.
연극을 보러 갔는데 주의사항을 숙지하지 않아서 불이익을 당하는 일은 없어야겠죠? 마지막으로 연극에 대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연극 톡톡은 만 13세 미만의 관객들은 관람할 수 없으며 보호자가 동반하더라도 관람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중학생이나 동안이신 분들은 나이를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공연이 시작된 후에는 입장이 제한되며 예매하신 좌석이 아닌 곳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 꼭 시간 엄수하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촬영과 녹음이 불가하다는 점과 물 이외의 음식물은 반입이 불가하다는 점 등을 알고 가시면 보다 편안한 관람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의사항 꼭 숙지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인연을 기억하며 우리 방송의 마지막 노래를 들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학기 동안 저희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선희의 인연.
약속해요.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모든 걸 버리고 그대 곁에 서서 남은 길을 가리란 걸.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취한 듯 만남은 짧았지만 빗장 열어 자리했죠. 맺지 못한데도 후회하지 않죠. 영원한 건 없으니까. 운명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또다시 올 수 있을까요? 하고픈 맞지만 당신은 아실 테죠. 먼 길 돌아 만나게 되는 날 다시 놓지 말아요. 이 생에 못한 사랑, 이 생에 못한 인연, 먼 길 돌아 다시 만나는 날 나를 놓지 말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연극 톡톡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오늘의 방송을 들으시면서 연극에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더 새롭고 재미있는 연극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연극을 보고 싶으시다면 친구들과 함께 날 보러 와요. 지금까지 제작, 기술, 연출의 강보은, 진행의 이원탁이었습니다.
움직이는 방송, 진리의 소리, 여기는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INUBS.